평가 문제라든지 교육청 기출, 그 다음에 좀 타, 타 지역 좀 최근 기출들을 좀 많이 풀어봐야 돼. 그래야지만 조금 이제 적중이 좀 된다는 거지. 십삼 번을 보면은 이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건 이게 뭐냐면 이런, 이런 부류를 싫어해. 그러니까 뭐냐면 막 문제를 해석하는 거. 그러니까 문제가 짧은 걸 너무 좋아하잖아, 너희들. 어, 십삼 번을 보면은 봐. 자연수 n이 있어. n이 자연수야. 자연수인데 지금 이 에프엔 뭐 이렇게 막 영, 정의를 내리거나 약속하는 거 너무 싫어하잖아, 학생들이. 봐. 지금 로그 삼의 n, n이 홀수일 때. 그러니까 n이 홀수일 땐 이렇게 된대. 그냥 그 이런 걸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이제 이 약속에 맞춰서 그냥 해주면 돼. 로그 이의 n, 얘는 n이 뭐일 때? 어, 짝수일 때. 그러니까 이 에프엔, 에프엔이라고 하는 거에 정의는 이렇게 돼 있어. 홀수면 일로 가고 짝수면 일로 갈 거야. 맞니? 이렇게 돼 있잖아, 약속이. 그럴 때 십오 이하의 두 자연수 m과 n에 대해서 요게 성립이 된대. 요거를 만족하는 순서상의, 순서쌍의 개수 구해보시오. 이거 봐봐. 우리가 정의 자체가 뭐로 돼 있냐면은 정의 자체가 홀수일 땐 일로 가야 되고 짝수일 땐 일로 가야 된대. 그런데 지금 이 m과 n, m과 n이 지금 짝수인지 홀수인지 모르지. 그러면 케이스를 어떻게 나눠야 될까? 당연히 네 가지 경우 나눠야 되겠지. 그래서 봐, m, n이 모두 뭐 짝수일 때 m과 n이 짝수야. 그러니까 너희들 방향을 잡을 때 이렇게 해야지. 왜냐면 정의 자체가 이렇게 돼 있잖아. 어, 여기 들어갈 요 진수 부분에 들어갈 놈이 홀수일 때하고 짝수일 때하고 달라. 그러니까 당연히 나눌 때 지금 내가 에프엠하고 에프엔을 구해야 되는데 걔가 지금 짝수인지 홀수인지 모르잖아. 나눠야지 이렇게. 그럼 봐, 둘 다 모두 짝수일 때는 둘 다 짝수일 때는 어디로 가야 되니? 일로 가야 되지. 일로 가야 되잖아. 그러면 F의 M은 어떻게 되겠어? 에프의 M. F의 N이 이렇게 정의되니까 F의 M은 로그, 로그 이의 M으로 정의가 되겠지. 그럼 마찬가지로 F의 N은 어떻게 정의돼? 얘도 짝수니까 밑이 이인 로그로 간다는 거잖아. 쉽게 얘기하면은 지금 이 정의가 어떻게 돼 있냐면은 홀수일 때는 밑이 삼으로 가라 이거고 짝수일 때는 밑을 이로 가라 이 얘기잖아 지금. 그럼 지금 둘 다 짝수니까 밑을 뭐로 가야 돼? 이로 가야지. 그럴 때 지금 요게 성립이 된대. 요게. 그럼 보자 얘들아. 어, 얘는 뭐냐면 m과 n을 곱했어. 짝수끼리 곱하면은 그 결과물은 뭐니?
짝수지. 그렇잖아. 그러면 여기서 f의 엠엔은 어떻게 될까? 이 결과물을 우리가 짝수인 거를 알고 있잖아. 짝수 짝수니까. 그럼 짝수일 때는 밑이 이로 가라며. 그러니까 여기는 뭐가 되냐면 로그 이에 뭐가 되지? 엠엔이 되겠지. 세 개를 우선 정의 내려놓고서 지금 좌우변이 같대. 얘하고 얘하고 같대. 그러니까 따라서 뭐가 성립하냐면 로그에 로그 이의 엠엔이지. 얘가 뭐랑 같다는 거야. 이 두 개 더한 거 같대. 로그 이의 m 더하기 로그 이의 n. 얘가 성립하는 순서쌍을 구하래. 얘들아, 이거 항상 성립하는 거 아니야? 로그의 덧셈은 즉 밑이 같아 이로. 로그의 덧셈은 진수끼리 곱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그냥 항상 성립하는 거지. 그러니까 m과 n이 짝수일 때는 항상 성립해. 그렇지? 그럼 짝수 개수 몇 개 있을까? 지금 일부터 일부터 어디까지냐면 십오까지래. 일부터 십오까지면은 이, 사, 아, 짝수가 몇 개 있지? 이, 사, 십사까지니까 이, 일곱 개 있네. 일곱 개. 그러니까 m으로 가능한 거 일곱 개, n도 일곱 개잖아. 그러니까 우리 수하에서 이번에 경우의 수 배웠지? 당연히 m과 n의 가지수는 몇 가지? 칠 곱하기 칠이 돼가지고 사십구 가지지. 그러니까 첫 번째 경우는 사십구 가지 나왔어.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야. 하나만 해보면은 아, 뭔가 좀 방향이 잡혀요. 그러면 두 번째 해볼까? 두 번째. 이번에 엠엔이 모두 홀수일 때 해볼까? 엠엔이 모두 홀수야. 그러면은 홀수일 때는 밑을 뭐로 가래? 삼으로 가래. 그럼 마찬가지로 이때 f의 m은 뭐가 돼? 로그 좀 빠른 속도 해볼까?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f의 n은 뭐가 되겠어? 이 정의에 의하면 밑이 삼인 거니까 이게 되겠지. 그럼 마찬가지로 이번엔 엠엔 해볼까? 얘들아, 홀수 곱하기 홀수를 했어. 홀수 곱하기 홀수 하면 당연히 그 결과물은 홀수. 그치? 그래서 얘도 밑이 뭐인? 삼인 로그로 가란 얘기야. 밑이 삼인 로그 엠엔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우선 정의 내릴 수 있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요게 성립한대. 그게 성립하도록 순서쌍을 구해봐라 이거니까. 그대로 대입을 해보면, 그대로 대입을 해보면 음, 뭐가 되냐면 얘도 마찬가지로 얘도 그냥 성립, 성립이 될 것 같은데 로그 로그 삼의 엠엔이지. 얘는 로그 삼의 n 더하기 로그 삼의 n이잖아. 얘도 항상 성립하네. 얘도 항상 성립하니까 이때 몇 개일까? 홀수는 지금 일부터 십오까지 홀수 몇 개? 여덟 개지. 여덟 개. 그러니까 m과 n의 순서쌍은 이때는 뭐냐면 팔 곱하기 팔이 돼가지고 육십사가 나오지. 구했어. 됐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안 하겠지.
이번에 하나만 짝수인 경우지. 하나만 짝수인 경우. 그래서 걔를 해볼 텐데 세 번째지. 세 번째는 m이, m이 홀수, m이 홀수, 그 다음에 n이 짝수인 경우지. 그러니까 하나는 홀짝, 홀짝 이렇게 되는 경우야. 그럼 보자. 홀수일 때는 밑이 삼인 걸로, 짝수일 때는 밑이 이인 걸로 가래. 그러면 여기서 f의 m은 홀수인 거, 홀수인 경우니까 밑이 삼인 경우, 즉 로그 삼의 m으로 가겠지. 그러면 여기서 f의 n은 짝수니까 밑이 이인 애로 가야지. 이렇게 정의대로 그대로 따라했어. 그 다음에 요게 성립이 돼야 돼. 요게 성립이. 그럼 여기서 우선은 f의 mn 해볼까? 얘들아, 홀짝을 곱했어. 홀수 곱하기 짝수는 결과가 짝수지. 이 곱하기 삼은 육이잖아. 그런 것처럼 얘는 짝수니까 짝수일 때는 누굴 따르라? 밑이 이인 로그로 가라 이거니까 이의 엠엔이 되지. 이렇게 우선 정의 내려놓고, 그럼 여기서 어, 요거 더하기 요거 한 게 얘가 돼야 돼. 따라서 식을 세워보면은 로그 이에 로그 이의 엠엔이 어떻게 되냐면 로그 로그 이의 n 더하기 로그 삼의 m이란 얘기지. 요게 성립하는 엠엔의 순서쌍을 구하는 거야. 그러면 지금 여기서 음, 얘를 우리가 로그 기본 성질 써가지고 쪼갠다면은 로그 이의 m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얘는 로그 이의 m이 되겠지. 어차피 얘는 사라지네. 아니, 얘가 사라진 게 아니지. 미안해. n이지. 얘가 사라지지. 로그 로그 이의 n 얘가 사라지지. 그럼 남는 게 남는 게 얘만 남아. 따라서 뭐냐면 로그 이의 m하고 로그 삼의 m이 같대 얘들아. 요거를 만족하는 m의 값 뭘까? 요거 보자. 생각해봐. 로그 이의 m하고 로그 삼의 m이 같대. 요거를 만족하는 m의 값 일밖에 없잖아. 진수가 일이면 진수가 일이면 얼마? 진수가 일이면 값이 영이지. 아, 그러니까 지금 요거를 만족하는 거 그냥 뭐냐면 m은 일인 거야. m이 일이면 된다는 거야. m이 일. m이 일이기만 하면은 성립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때 가지수 몇 가지 있을까? m이 일이기만 하면 돼. m이 일이기만 하면. 그런데 지금 n은 짝수면은 뭐든지 된다는 거지. 그러면 m이 일일 때 n으로 가능한 거, n으로 가능한 거는 뭐 이, 이, 사, 육, 팔 해가지고 어디까지? 십사까지 되잖아. 그러니까 m이 일이라면은 무조건 성립하니까 몇 개냐면은 일곱 개네. 따라서 이때는 일곱 개. 됐지? 네, 마지막 네 번째. 마지막 네 번째.
이거 거꾸로 가는 거지. 이번에는 m이 어, 짝수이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n이 홀수인 경우지. 근데 얘도 해법이 똑같을 것 같아, 느낌에. 빠르게 해보면은 이렇게 될 거야. F의 m은 짝수니까 밑이 얼마인? 이인 로그로 가야지. 이렇게. 이번에 n은 홀수니까 밑이 얼마인? 밑이 삼인 로그로 가야지. 그 다음에 어, 두 개를 곱한 f의 mn은 어디로 가야 돼? 홀짝 곱했어. 홀짝 곱하면 짝수지. 짝수니까 밑이 얼마인? 이인 로그로 가야지. 이렇게. 됐어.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어, 요거 더한 게 요게 돼야 되니까 엠엔을 빼먹었다. 그래서 식을 세우면 이렇게 되겠네. 로그 로그 이에 요거 더하기 요거니까 로그 이의 m 더하기 로그 삼의 n이지. 얘가 로그 이의 엠엔인데 얘를 내가 로그의 덧셈으로 바꾸자면 이렇게 되겠네. 로그 이의 n으로. 그래서 여기서 요 로그 이의 없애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남는 게 누구 남아? 로그 삼의 n이 로그 이의 n이다. 그럼 얘를 만족하는 얘를 만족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 이번에는 n이 일이면 되겠지. n이 일이면 돼. n이 일이면. n이 일이라면은 무조건 성립이 되잖아. 아, 그래서 지금 m은 뭐야, 뭐라고 되냐면 짝수래. 그러면 그때의 m의 값을 구해보면 m은 이부터 해가지고 사, 마찬가지로 십사까지 일곱 개가 나오게 돼. 그래서 답은 구했지. 답은 사십구 더하기 사십구 더하기 육십사, 그 다음에 칠 더하기 칠 하면 될 것 같아. 백십사까지 나오겠네. 음. 이거 학력평가 사 점 문제짜리인데 대신에 좀 내린 학교들이 있어. 십삼 번이 좀 어렵고, 오히려 십사 번은 얘들아, 십사 번은 막 표현만 상당히 어렵게 돼 있어. 표현만. 그렇지만 우리 할 수 있어. 십사 번. 여기 다 적었니? 여기는 지워도 되지? 혹시 뭐 필기 놓치거나 그런 거는 좀 영상으로 좀 봐서 좀 채워 넣어. 그 십사 번을 봅시다. 어디 어디? M홀 N자? M홀 N자. 요거 요거 요거? 아, 이해됐어? 아, 그래. 어, 십사 번 가볼게. 십사 번. 십사 번. 우리 제곱근 배웠지? 제곱근은 항상 뭐가 떠올라야 돼? 뒤에서 앞으로, 그치? 뒤에서 앞으로 방정식을 만들자 이랬잖아. 지금 십사 번을 볼게, 얘들아. 십사 번을 보면은 뭐라고 돼 있냐면 봐봐. n에 엔 마이너스 삼 요거에 뭐라고 돼 있어? 세제곱근이지. 그러니까 제곱근 문제만 보면은 항상 뭐가 떠올라야 돼? 뒤에서 앞으로 해서 쭉 읽어나가는 거지. 뒤에서 앞으로 방정식 만들기지.
요 근. 근 나오면 떠오르는 게 x잖아. 아, 그래서 x의 세제곱은 요 놈이다 이렇게. 그래서 얘를 보고서 어, x의 세제곱은 n의 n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만들어야지. 제곱근 문제 보면 항상 뒤에서 앞으로. 그럼 요거를 만족하는 요거를 만족하는 x 값을 뭐라고 한다? n의 n 마이너스 삼 그거의 세제곱근이라고 하잖아. 지금 문제가 뭐냐면 이거의 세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의 개수지. 얘들아, 실수인 것의 개수는 우리가 그때 음, 아, 여기가 홀수일 때는 여기가 홀수일 때는 고민할 여지가 있니 없니? 없잖아. 첫 시간에 배웠잖아. 우리가 A, A의, A의 n제곱근 할 때, 그치? A의 n제곱근 할 때 뒤에서 앞으로 해가지고 방정식 만들었지? 그래서 x의 n제곱은 a다. 그치? 원래 이거의 근은 몇 개라고? 아무 얘기 없으면 n개. 그런데 만약에 실근의 개수를 물어봤어. 실근. 실근하고 허근을 합친다면 무조건 n개지만은 실근을 물어본다면 조사를 별도로 해봐야 되는데 어, 실근의 개수, 그러니까 실근의 개수가 문제가 될 텐데 그 실근의 개수를 결정하는 거는 요 n의 값이라고 그랬지. 이 방정식을 함수로 푸는 거 했었잖아. 홀수일 때는 개형이 어떤 식으로 잡혔냐면 개형이 S라인, 그렇지? 기억나지? 이게 홀수일 때. 짝수일 때는 어떤 모양? 짝수일 때는 우리가 지금 요거를 요거 하나 그리고 그 다음 요놈 하나 따로 그릴 거잖아. 짝수일 땐 요런 모양이 나왔지. 어, 그래서 홀수일 때에는 이 A가 여기서 형성이 되건 여기서 형성이 되건 항상 한 개 나왔어. 그러니까 홀수일 때, 지금 이 문제가 홀수잖아. X의 세제곱이 얘를 하나로 봐. 세모라고 봐봐. 어, 그러면은 지금 요거를 만족하는 X는 그냥 고민할 여지가 없다니까. 홀수일 때는 무조건 한 개야. 짝수일 때가 문제가 된다고 했지. 짝수는 만약에 요 A가 양수면 어떻게 돼? 교점 두 개. 영이면은 교점 하나. 음수면 교점 없지. 예, 그래서 짝수일 때만 변화가 있는 거고 홀수일 때는 변화가 없다고 그랬잖아. 그럼 보자. 에프엔은 볼 것도 없이 뭐야? 딱 보니까 지금 문제가 이거의 세제곱근이지. 이거의 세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의 개수를 에프엔이라고 한대. 에프엔은 그냥 고민의 여지가 없다는 거야. 일이야. 실근은 한 개라니까. 홀수일 때는. 그럼 뒤에 거 볼까? 이번엔 뭐냐면 네 제곱근이야. 똑같은 거 얘 재활용해볼까? 여기를 네 제곱근을 바꿔볼게. 그럼 요 놈의 네 제곱근을 뒤에서 앞으로 만들자고. 그러면 식이 어떻게 나와? x의 x의 네 제곱은 n의 n 마이너스 삼이지. 맞지? 요거를 만족하는 x를 뭐라고 한다? 요 놈의 네 제곱근이라고 해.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얘가 뭐니까? 짝수지. 짝수면 누구의 부호가 중요해? 짝수면은 어, 요 놈, 요 삼각형 한 놈. 이거의 부호가 중요해. 얘가 양수면 교점 두 개, 영이면 교점 하나, 음수면 교점이 없어. 어, 그러니까 지금 지엔, 이거의 개수를 지엔이라고 하겠대.
그치? 그럼 지엔은 어떻게 되니? 지엔은 셋 중에 하나지. 영이거나 일이거나 이이거나 이 셋 중에 하나인데 교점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얘가 음수가 나와야 되잖아. 얘가 얘가 음수가 나와야 돼. 근데 지금 n이 n이 뭐래? n이 자연수라며. n이 자연수야. 자연수인데 여기다 넣었을 때 음수가 나오는 건 누구밖에 없어? n이 일하고 이인 경우밖에 없잖아. 그치? 그 다음에 영이 나오는 경우는 누구 있지? 요 값, 이 삼각형이 영이 나오는 경우 n이 뭐일 때? 자연수야. 영은 못 들어가. 삼이 들어갈 수 있지. n이 삼일 때에는 교점 하나. 그 다음에 n이 n이 사보다 크면 교점 항상, 항상 두 개지. 그러니까 지엔은 이렇게 되겠지. 그럼 지금 문제가 뭘 구하래? 에프엔이, 에프엔이 지엔보다 크게 되는 모든 값의 합, 합을 구하시오지. 에프엔이, 에프엔은 항상 일이야. 고정적으로 일이야. 얘가 지엔보다 크대. 그러면 얘가 뭐가 돼야 돼? 영이 될 수밖에 없잖아. 영인 거 일하고 이네. 영, 영이 되는 거 일하고 이밖에 없지? 어, 그래서 가능한 애는 일하고 이가 가능하지. 답은 삼이 될 것이고. 그래서 요즘은 제곱근 문제가 그냥 단편적으로 그냥 뭐에 n제곱 그렇게 묻는 게 아니야. 이런 식으로 묻는다고. 좀 이해를 해야 돼. 알겠니? 요즘 문제가 계속 해마다 업글되고 있지. 그래서 뭐 나는 뭐, 아, 정석에 있는 문제 풀었어. 셀에 있는 문제 풀었어. 그런데 기출이 안 풀릴 수 있다는 거야. 알겠니? 조금 더 한 단계 나아간 건데, 한 단계 좀 더 나아간 건데 그게 또 안 풀려. 어, 그래서 이런 걸 해봐야 되는 거지. 일단 잠깐만 끌었다가 오늘 진도 좀 나갈게. 오늘 그 지수로그 함수 할 거야. 오 분 있다가 할게. 오 분만 쉬었다 와.